두 실수에 대하여 이걸 만족하는 정리하자. 얘부터 하면 a 네제곱 b의 네제곱인데 b 네제곱은 나와 있어. 뭐라고 되어 있니? 루트 삼이요? 아니죠. 삼의 이분의 일제곱이요. 자, 그럼 a 세제곱 요거 정리해야 되겠네요. 자, 일 번 a의 세제곱이 이의 이분의 일이네. 근데 내가 필요한 건 a 네제곱이죠? 그럼 전체에다 어떻게 해? 전체 다에다가 네제곱이 필요하니까 삼분의 사제곱 하면 되겠네. 그러니까 좌변은 a, 우변은 이의 약분 삼분의 이 네제곱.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, 얻고자 하는 얘네는 이의 삼분의 이 곱하기 삼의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? 무조건 항상 강조하지만 거듭제곱근 모양이 나오거나 밑이 조금 다르다, 지수가 조금 다르다 하면 다 맞춰가지고 통일하라고. 최대한 밑 떨궈서.